예.
아니, 어제부터 디코 왜 이래?
아, 됐다. 모르죠.
아, 진짜 이거 개쓰레기네, 이제.
나 페스트 빅터 처음 해봐.
꼬,
아, 엘리야.
꼬리가 페스티? 빅토 페스티 괜찮을 것 같아.
맨날 이거 일신 가고 스프린터 갔는데.
여기다.
원래 백?
나.
클리브 광충 달아놨어.
오케이.
아, 미쳤나봐.
못 가, 못 가. 나 스페이스가 없어.
너는 너무 물이 너무 많이.
아니다, 아니다.
와, 나 같은 사람 봤어. 아, 이거. 아니, 갑자기 뭐라 하는지 까먹었어, 형.
아!
틱틱 이거 뭐라 하지?
어, 나 방금 마린양 뭔가 봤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통과도?
아니, 아니.
그러면 혈이 받아?
이거, 아니, 이거, 아씨. 그냥 스킬 이름 말고, 이게 손가락과 손가락을 딱딱 치는 거 뭐라 하더라?
세다. 아,
돌개바람?
아니, 아니, 스킬 이름 말고.
여기 틀비.
현실에서 쓰는 거.
그러니까.
아니, 이게 어디서 치는 거야, 혼자?
아, 뭐라 하지, 이거? 아, 뭐였더라?
아, 미친! 쟤 못 물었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여기 안에 틀비 있어요.
대박이다.
어찌지?
반가워요.
아니라고!
야, 와, 이걸 잡는다고?
저격수.
저격이야, 저격.
나 탈 것 같았는데 팀이 날았어.
아, 빙, 빙, 빙. 아, 나 죽었다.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아, 저 개핀데?
아, 어머니.
내가 데리고 오고
아,
미안해. 나 살고 싶었어.
와, 씨.
나이스.
와우. 진짜 터졌다.
나이스, 엘리 잘 물었다. 뭐야? 왜 엘리 안 물었는데?
물기는 무는데 딜을 못해요.
어, 개딸피. 어.
딜이 안 돼요.
아, 이럴 수가.
그 언덕 애들이 있어서 딜각이 안 나.
아, 언덕에다가
음,
이런.
아이스버그 내리고 눕히고 언덕에 가면 칠 거야. 가면 된다.
저 여러분들이 되게 오토매틱하게 들려요, 목소리가.
<laughs> 저도 어제 그랬,
아, 진짜요?
우리는 누나가 그렇게 들렸어. 지금은 안 들려.
어제 진짜 심했는데.
아, 씨발. 디코 존나 사랑한다. 진짜 이 쓰레기 어떻게 하니.
뭐야.
왜?
누가 센터를 좀 깨줘.
거기, 거기, 멀어.
뭐야, 이거 아직도 못 깨고 있어? 아휴, 절레, 절레.
와,
이따 시야 안 보기만 해봐.
진짜 하트 정신 나가 먹으려고.
내가 엄청나게 갈릴 거야.
맞아, 형 하여튼 내 눈에
<laughs>
<laughs>
갈골 일 있으면 형 진짜 조심해.
립 먹는다!
너 못 먹어, 어차피.
철거만 개꿀맛!
아이씨.
문다. 실비야 문다.
풀비고 빡셀 거.
실패했어, 실패했어.
그래, 그렇지 뭐.
반대로 물릴 뻔함. 아, 물림, 물림.
그럴 줄 알고 내가 안 깠.
물렸네.
아,
물렸는데요?
아이, 똥쟁이.
노노노노노.
똥쟁이.
저거, 저 센치 좀 깨줘.
<laughs>
카인 사기빨인데 딜러 사라지고.
똥쟁이를.
엘리 공 빼겠다.
에바 문다.
언덕에 카인.
와, 형 방금 평타 경직시켜줬는데 그, 그거 못 문 거야?
공으로. 아, 타이밍 안 맞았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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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반장 무서워하지 마!
틀비 오른쪽.
반장 무서워하지 마! 반장 무서워해서 어떡하겠어? 아, 그래서 큰 사람 될 수 있겠어?
장난해, 지금?
<laughs> 반장 따위, 어? 반장 무서워하니까, 어?
내가 뭐 슈아가 있는 줄 알아?
나도 쇼 없거든? 반장 무서워하니까 에바가 반장 키면 날 뛰는 거야.
뭐? 눈파 달고 슈아가 없어?
형 또 거짓말 치네.
<laughs>
뻥쟁이야? 뻥 좀 그만
와,
아, 겁내 아파.
쳐.
아유,
죽겠는데?
조금 빼치.
와, 나 거의 평타로 수문장 마냥 나오는
내가.
거기 가만히 있어봐요.
종목마다 쓰네. 오, 에바 여기까지 왔어?
지금 싸우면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지금 싸우면 안 돼.
카인 저격, 카인 저격.
내가 피가 없어.
미안한데 안 무냐.
어, 피가 없어. 까면 피가 없어.
우리는 메리 중앙하고. 쟤네도 솔탱이지?
패스 뭔가 별로네.
응, 쟤네 쫄탱이잖아. 지금 물면 되긴 돼, 근데 솔직히.
솔직히 나 잭이 무서워.
어, 그냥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그냥 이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지.
카인, 카인. 아, 까비. 저 모임대로 치면서 바글바글 하더라?
여기 물었어, 에바.
근데 에바잖아.
기억 키면 돼.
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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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
틀비, 틀비 날았어요.
야, 진짜 못 잡았어?
어, 어, 밑에.
나 친구 언제 내려와?
카인 컷?
피가 안 내려.
나이스.
어, 삼인공. 어, 삼인공인데.
어, 뭐야, 렉 뭐야? 무슨 렉이야?
나 죽어!
아니, 무슨 렉이야?
어.
무슨 렉이에요?
아,
뭐예요, 뭐예요? 나 앞에 갑자기 왜 멈췄어?
몰라.
아, 저거, 이씨.
커밍?
어, 잡았다!
아, 디코 이 쓰레기 어떡하니?
아싸, 잡았다.
나이스.
오.
아니, 나만 렉이 있었어?
어?
나도 방금 렉 있었네.
나, 나도 궁 끌 때, 궁 끝날 때
뭐지? 나 방금, 아니, 평타를 하고 있는데 왜 멈춰, 얘가 갑자기.
화면이 멈춤. 아니, 끊기고.
어, 나 진짜 어이없네.
역시 갓서퍼.
괜찮아, 그래도 큰 손 없어. 큰 손에 없어, 우리가.
사이퍼즈 왜 이래, 진짜.
안 맞게. 개구래.
아프지 마라, 사이퍼즈.
역시, 역시 컨, 컨디코를 해야 되나?
하하하.
망하지 마라. 난 이제 즐긴다.
뭐야, 우리 빅터 어디 갔어? 아, 사라졌어?
집에 있잖아, 집에, 집에.
죽었었잖아요.
미안, 몰랐어.
진짜.
나 빅터 가운데서 라인 밀고 있는 줄.
나도.
일로 와.
어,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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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인.
<laughs>
실패했어, 실패했어, 실패했어,
안 까.
아, 아깝다.
실패했어.
정말 거기 있을걸요?
저의 제이의 생존기 동영.
카인!
아! 칼 못 물었어, 칼 못 물었어.
서리빨. 아, 미치, 이게 여기까지 나와?
그래, 괜찮아, 괜찮아.
개 짜증나네.
하지 말자.
아니, 점프한다, 이거. 오호.
능파 쿨 찼다.
어쩌라고.
알바 여기 본다.
능파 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만 스텔라에서 능파는 생명과 같은.
근데 형은 못 쓰니까 쓸데없잖아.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마나 잘 쓰는데.
나 물어봐.
그다 빠졌네.
물 수 있어.
물어.
내가 도와줄게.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네.
여기 두 명! 두 명 물었는데 아무도.
뭐요?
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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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쓸걸.
틀비, 틀비.
트로버 피 없는데?
아니, 씨.
안 돼, 나 그냥 트루퍼 봐야 되겠다.
아, 망했다.
나도.
아.
한 번만 도와줄래요? 으,
어.
살아, 살아, 살아!
고마워요.
따따, 따따.
참고로 잭 있다?
오, 잭 뭐야, 잭 뭐야, 잭 뭐야. 아, 놀래라.
어, 잠깐만. 어, 이거 죽는, 죽는, 죽, 아,
응, 센트리, 센트리. 아, 센트리래. 바이퍼.
어!
잡기야, 잡기.
바이퍼 존나 사랑한다!
어,
넌 잡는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부활!
나이스.
와, 디코 너무 사기다. 근데 테스트 뭔가 답답하다.
테스티는 스킬 인데?
어.
되는 게 아니야.
이거 질풍가도 때문에
질풍가도 풀 줄이려고.
이거 좀 쓰긴 쓰던데 그냥 좀 깨야 되겠다. 난 일십일이더라.
프린터 제일 무난하지. 아, 뭐야.
아, 나 죽는다!
어?
빠질까?
예.
빼야지, 빼야지.
아, 타워 부시는 게 나밖에 없어.
안 잡혔어. 아, 그럼요. 사정거리가 그지같이 짧은걸요.
너무 슬퍼.
아하.
거기 위험하다, 빅터. 빅터 위험하다.
노력을 하란 말이야, 노력을.
<laughs> 노력 괜찮습니다. 어쩔하겠어요.
틀비다.
아니, 저, 저, 날, 인생 날먹 나네.
아,
엘리 중앙.
아, 진짜 결승 개 이상하게 타.
<laughs>
왜 자꾸 난간 위로 올라가는 거야?
결수를 방금 신기했다.
나가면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니야?
응? 아니, 일자 결승 타고 싶은데 계속 난간 위로 올라가잖아.
기분 나빠. 나 에바 때릴래 저거. 와, 나 왜 이렇게 세?
카인 저격 막지 말고.
<laughs> 기분 나쁘니까 때릴래.
야! 쉣.
어, 좆됐다.
어, 별님.
이건 진짜 좆됐다.
극혐.
어, 얘 죽었다.
이게 뭐야?
나 죽는다.
왜?
빅터 반피. 아,
한 명 컷?
아, 씨발.
와, 이걸 맞춰?
으아! 씨발, 방금 <laughs> 호구 같았어.
어, 잠깐만.
어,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아이템 이거 실화냐?
또 맞대.
저, 저 한 번만.
저단도?
틀비 피엠
으아, 진짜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야, 야, 야. 야, 마리나.
못됐네.
어, 뭐야?
너, 너 웃음소리가 맥도맛도 같아, 같아진다?
어, 철새궁 뭐야?
개피 개피
<laughs>
너, 너,
개피 에바 개피 에바 개피 에바 개피
아니, 웃기지 마.
너 방금 웃음소리가 엄청 맥도날 같았어, 너.
에바 에바 개피. 아, 그냥 가는 길에 한 대 쳐주면
와, 철새 뭐야?
이렇게 웃는 게, 어, 너 방금, 어?
됐는데.
아,
나 순간 맥도날드 깜짝 놀랐다, 진짜.
이게 최대 분열이라는 겁니까?
미치겠다, 진짜.
와, 나 순간 맥동맛동 될 줄 알고.
맥풍 뭐야?
네.
맥동맛동이라고 스트리머 있어요. 인기, 인기 유튜버라고 자기, 자기 말로는 인기라는데.
아니, 몰라.
아,
근데 웃음소리가 좀 특이하긴 했는데. 몰라.
무슨 소리 개특이야. 맥동맛동 나 방송 보거든? 완전. <laughs> 거의 인수전으로 웃는다고.
아, 진짜. 그 계속 웃게 되잖아.
<laughs> 방금 네가 그렇게 웃었다고.
웃기지 말라고. 안 웃길래, 진짜.
세상에.
아, 진짜 개웃기네. 아주 재밌다.
저라 웃는 소리 가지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그 너무 웃겨, 그게. 나를, 오,
대박.
어, 아, 아싸.
나이스.
게이득!
웃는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야. 됐죠?
<laughs>
됐다. 잘 무마시켰다.
뭐야?
무마시켰대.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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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인인데 뒤에 딜러가 없죠?
조금 가기도 무섭죠, 근데. <laughs> 가다가 괜히 두드려 맞을 것 같죠.
아,
어, 카인즈다.
야, 엘리 큰다. 엘리 큰다.
벌써 삼십팔 시작함.
어,
나도 큰다.
아, 나.
물겠다, 이거. 안 오네. 한판다.
춥나 봐.
여기 잭, 여기 잭.
아니, 뭐야, 왜 자꾸 빠져?
잭 때문에.
잭 여기.
한 명이 지금.
왔다, 왔다. 이것은 녹여야 되는 각?
뭐야, 탭이 어디가?
팀이 왜 뒤에 있어?
에바 개피. 에바 개피. 컷. 엘리도 컷 각.
미친 거 아니야?
시바 어디? 아, 시바래.
오!
나이스 컷.
어디 갔어?
<laughs> 야, 빅터 뭐냐?
아, 씨발, 이거, 거, 아니, 이건 씨발, 실화냐?
왜, 왜 맞질 않냐?
아, 죽겠다.
별님 일로, 안 돼!
아, 일 등 개답답해.
별님 가시겠네.
아, 이럴 수가. 너무 무리했다.
안 돼.
이거 바로 먹으면 안 돼?
별님.
아, 이거, 바로 먹자.
바로 먹을 수 있겠어? 딜 돼?
길, 진짜 삼장인데?
아, 오케이. 엘리 별똥 조심하고. 나이스. 별똥 늦었다.
끝났어.
지금이 좋구요.
나, 삼 년 적. 또, 또, 어, 안
이거 립 먹어, 립 먹어. 립 왜 안 먹어? 내가 먹을 거라 생각한 거야, 설마?
당연하지, 형 닉데이잖아.
응?
다들 날 믿었구나. 내가 먹을 걸 그랬다, 립을.
아, 내가 먹.
세상에. <laughs>
나 근데 레벨 높아서 안 먹어도 돼.
그래, 얼마나 먹었어.
아, 그러게요? 별님, 별님 레벨 존나 높아.
와, 사실.
<laughs>
언제, 언제 높이신 게 조금.
그만 좀 먹어.
나, 나 많이 안 먹었는데?
<laughs>
나 심지어 립 양보도 했다고.
그냥 그만 좀 먹으라니까? 이거 진짜 이거 롤처럼 립 먹는 이거 개수 만들어야 돼,
가슴에 손을 얹고서 얘기하세요, 별님.
네?
이거 립 먹은 개수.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빨리 드세요, 빨리 드세요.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안 먹었어, 아직.
아니, 나 먹는 거 보고
<laughs>
아직, 아직 싱싱해, 아직 싱싱해.
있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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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니, 아니, 먹으라고 해서, 그래, 나 먹, 아, 먹구나 했는데.
아직, 아직 입도 안 됐어. 그냥 잠깐, 잠깐 할짝 한 거야. 잠깐 할짝. 할짝?
아, 그래, 그래. 아, 나 그래, 아, 먹는구나 했는데.
살짝,
잠깐 간 본 거야, 간 본 거.
살짝.
원래 이제 그, 왕 같은 사람, 어?
싸웠어? 싸웠어? 싸웠어, 싱거웠어.
좀, 조금, 조금 그랬어. 조금 아직, 아직 맛을 느끼기엔 좀 부족했어.
어? 아, 더 먹고 싶다는 건가?
<laughs>
에이.
옆에 에바.
음.
어, 누가 쳐맞았다, 바이퍼에.
엘리가, 아, 엘리야, 엘리. 아!
예.
한탄한다.
카인 물었다. 크어, 크어 써, 그냥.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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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어, 잠깐만. 잭, 잭, 잭.
자리 안 좋은데, 이거?
어, 잠깐만. 어, 이거 진짜 위치 안 좋은데?
시바, 아, 틀비 날았어요, 틀비 날았어요.
얼렸어, 얼렸어, 탭이 얼렸어.
저 죽었어요.
뒤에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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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에바, 에바년 진짜 나만 보면 진짜 미친 또라이 마냥 나만 쳐다보네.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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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그만 나라고.
아, 여기.
아, 진짜. 아, 진짜 제발 한 명만.
우리 빅 아파요.
안 돼, 보내지 마!
한 명만.
아, 됐다, 됐다.
감사합니다.
아프고.
한 명, 한 명 죽였어, 카인.
아, 개꿀.
나 솔직히 나 이번 판 완전 하드 캐리 했어. 내가 클리브 두 번
뭔 소리야? 내가 두 명
뭔
잡았어.
죽였어.
소리야.
내가 큐비까지 올렸구만.
나 클리브 두 번 잡았다니까?
아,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그럼 뭐해? 지금 뒷라인 원딜이 네.
잘했어, 잘했어.
아, 아이씨.
다른
왜?
<laughs> 흥분했어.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나 진짜 이번에 완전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다니까?
와, 후서 뭐야?
심지어 카인도 막 딱 죽여버리고 바로 그냥 여기
몰라, 싫어, 형.
저
지금
뭐야.
카인한테 죽었어요.
완전 당황했을걸?
바로 이걸 제기?
어, 뭐야?
아니?
어, 나 쿨감 뺏어 먹었어.
아,
아이.
<laughs> 미친. 뭐야, 미안하다. 내가 <laughs> 의도한 건 아니. <laughs> 너무 걸렸네.
아, 네, 잠깐만.
아, 진짜.
네?
이거 진짜 짜증나게 하네.
어, 이거 딸핀데?
클리브 딸피. 광충.
딸핀데?
아, 까비.
따따 따따 따따.
나이스.
따라 따라 따따 따.
어?
변이 있어?
없어.
뭐야?
나이스 컷.
우! 미친.
알컷?
테스티 장점.
아야!
진짜 하나밖에 없겠다.
수감, 질풍.
진짜 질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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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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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못 먹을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타워 쳐야 돼.
아!
제 휴대폰이 맞아.
아니야, 잭 죽었어.
백 죽었어.
하, 이것, 이것이 환청이.
한참 들어 그래.
이게 환청. 야, 싹상의 환청이다, 이게.
빼자. 바로, 바로 trooper, 바로 trooper.
그리고 어디야? 뭐야, 여기 있어?
몰라? 거기가 좋은가 보지. 좀 안락한가 봐.
뭐야, 뭐야.
이제 허리 하나만 찍으면 말렙이요.
어디가, 어디?
나이스.
와, 내가,
어, 너 오지 마.
또 안으로.
아, 내가 빅터보다 레벨 높다.
미친 중국. 아, 저 안 사고 있는 건데요.
헐.
저 지금 삼천 원 있는데요.
당장 사.
하하하.
님들 렙업 좀 하세요. 저 지금 오십사 렙이거든요.
어쩌라고요, 리테지씨.
저랑이 마생인 거야.
미친. <laughs>
하하하하하.
마린양한테 사과해요. <laughs> 마린양 레벨 어쩔 거야.
<laughs>
<laughs>
맞아.
저 카인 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오, 웅트루퍼가 내 눈앞에?
안 되네. 안 돼.
내 군기를 부탁한다.
멜빈, 되나?
멜빈 달려, 멜빈 달려.
갈래?
달려, 달려! 달려!
두 분 붙어 있어봐요.
으
달려!
나이스.
달리기가 힘들다.
공치 이속 봐라. 빠르네. 지금 진짜 막 카인 세 방이면 죽는데.
어?
야, 들어와.
어, 카인 땄다!
카인 아까 전에 그쪽으로 갔는데.
카인 땄다, 카인 땄다, 카인 땄다, 땄다, 땄다. 한타 뽀, 한타 뽀.
오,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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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오, 예, 이거, 이거, 이거 틀비 잘못 탔다. 틀비.
별님, 나 한 번만!
어? 잭, 잭, 잭.
아, 죽는다.
어?
아, 미친.
나이. 나이스.
아, 출혈.
쳤어?
응, 잡았지요.
야, 잭, 잭 한 명한테 지금 다 죽는 거야, 설마?
아니야, 아니야, 안 죽었어.
어, 잠깐만.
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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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비.
안돼, 안돼. 아, 좆됐다.
못 맞췄지?
아, 좆됐다.
어, 잠깐만.
어, 뭐야.
아.
죽어야지.
어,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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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공판단 아니었는데, 이건, 아.
잠깐만요. 저, 저거 못 살려.
에헤이.
아니, 잠깐만. 이게 뭐죠? 선생님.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원딜 하나 자르고 한타 했는데?
뭐지? 원딜
아니, 형이 병신, 아,
이게
하나 자르고 에바 자르고
욕하면. 형이
이렇게 두 번 걸리네.
했는데?
바보같이 물려서 지금 이렇잖아.
아니, 내가 문 거야.
본 건데, 어, 진짜 맨 미니맵 좀 잘 보란 말이야.
아니, 아니, 너희들이 원딜 잘랐다 해서 내가 탱커 물었다니까?
다들 원딜 따르.
에버 물었는데, 그때 형님이 물, 그때 형님이 그 뒤에서 잭한테 잘렸어.
몰라, 에바,
잭 잘릴 뻔했,
응, 죽을 뻔했어. 아!
그래서 터진 거야, 한타가.
어, 너 살려주세요.
한타가 잭이 너무 잘했어.
호자야, 호자야! 호자야!
방금 한타는
아,
호자야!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잡기! 아, 맞잡.
호자야!
자,
잭이 존나 잘했어.
보자야, 살아라, 제발. 혼자 죽겠는데?
호자야. 아, 진짜 더, 너무 아프다, 진짜.
잭이 너무 잘한다.
기어 키, 형 기어 안 컸지 또.
어, 너무 아파.
기어를 못 켰지, 나는.
예.
기어 킬 타이밍이 안 나와서.
기어 켰으면 됐었는데, 이거.
아니, 진짜 킬 타이밍이 안 나왔어.
잭이 나 출혈로 죽는 거, 아, 그, 그걸로 죽이려고 나 그냥 안 봤거든?
어.
그래서 나 그 자리에 궁 키고,
근데, 맞아.
그, 잭이 별님한테 간 거야. 근데 나랑 살았어.
맞아. 그래서 내가 킬 타이밍이 어, 나 에바 보고 있어가지고.
나 에바, 어, 에바가
인더룸, 인더룸, 인더룸.
둘이가 체인지 했다고 해야 되나, 둘이가.
어. 아, 나 여기 있으면 물리는데?
근데 날 못 죽여가지고, 에바 물렸네? <laughs> 어, 에바를, 에바 마무리 했는데.
저는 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물린다. 빼빼빼빼빼빼빼빼.
어, 이건 잘라야지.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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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잭,
뒤로, 뒤로 들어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안 돼, 벨리.
아, 죽어라.
와, 존나 아프다.
아, 잠깐만요. 저 한 번만.
안 돼, 벨리.
우와, 자,
어, 안 돼.
아, 나 또 가게 생겼다. 이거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아까워.
야, 잭 궁친다, 잭 궁친다.
아, 이거 우리 털리게 생겼네.
아니, 이게 왜, 왜 전멸 되고 있어?
아, 제발.
왜, 왜, 왜.
와, 진짜.
뒤에 와서 이렇게 터진다고?
아,
나 전멸 왔어?
이게 이렇게 터지네?
왜, 왜 터지는 거지, 갑자기?
와, 에바인 게 신기해.
일이 끝까지 들어와 있어.
텔비한테 터졌네.
아,
텔비랑 엘리한테.
아, 말이 안 된다.
<clears throat> 내가 카인이랑 클리어 보고 있었으니까.
살려주세요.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잠깐만. 나 이거 혼자 어떻게, 이거 혼자 어떻게 막아?
졌죠, 뭐. <laughs>
지지치죠. 이거는 졌다.
졌다, 이거.
일단, 졌습니다.
와, 신기하다, 되게.
이걸, 이걸 지네. <laughs>
와, 신기하다.
신기.
너무 놀랬다.
어쩔 수 없지.
어, 되게 이상하다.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지. 아, 진짜 떼기 잘했.